안녕하세요. 선물 같은 부동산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티비 인사드립니다. 먼저 사람 중심 행복도시, 자연스러운 멋과 여유가 있는 여주시에 오신 것을 환영하면서 우리 여주시 부동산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깃들길 기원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보답드리고자 우리 강산부동산 지혜티비는 현재 실매물만 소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시청할 부동산 매물 보시러 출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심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토지는 여주시 능현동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이며 현황은 밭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 토지 평수는 육백육십이 제곱미터에 이백 평이며 토지 매매가는 평당가 팔십만 원입니다. 삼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인근에 이 차선 대로가 근접해 있습니다. 주변엔 전원주택지가 형성되어 있으며 여주의 유명 관광지 바로 옆에 자리 잡고 있어서 식당이나 카페 등으로 이용하셔도 좋으실 자리인 것 같아요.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전으로 가능한 농박지나 전원주택지, 일 종, 이 종 근린생활시설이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건축 시 햇살 좋은 남양바지 가능하시고요. 이 마을엔 소문난 맛집들도 있어서 상가 쪽으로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듯 합니다. 우리 토지는 영동고속도로 여주 아이씨에스는 이 분 거리이며 여주 역세권도 사 분 정도 소요되시고요. 그리고 여주 시내권까지는 오 분 정도 소요되시는 토지입니다. 여주에는 유명한 명소가 있는데 세종대왕릉과 명성황후 생가를 꼽을, 꼽을 수 있죠. 오늘 우리 토지는 명성황후 생가를 바로 곁에 바라보고 있는 곳이라 아름다운 풍경을 매일 감상하실 수 있는 것도 덤이지요. 전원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로 일반 음식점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좋은 평수이며 착한 가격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언제나 좋은 부동산을 찾아 고객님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여주강산부동산 지혜티비는 물건의 믿음과 신뢰를 기본으로 현재 실매물의 정보만 전달해 드리고 있음을 약속합니다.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 상담 전화 주시고요. 임장활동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고맙습니다.